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KIA 타이거즈 신인 김정엽은 일 군 데뷔전이라 긴장도 많이 됐을 텐데 구 회 초 일에서 육으로 뒤진 상황에서 구원 투수로 등판했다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김선우 해설위원 같은 레전드 출신이 그를 유심히 지켜본 이유도 바로 신인이지만 가능성을 엿볼 수 있었기 때문일 거예요. 김정엽은 어떤 구종을 던졌는지, 제구력은 어땠는지, 경기 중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중요해요. 신인 투수가 데뷔전에서 경험하는 압박감과 경기 흐름 속에서 자신을 어떻게 컨트롤하는지가 앞으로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칠 테니까요. 혹시 김정엽 선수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은 부분이 있나요? 예를 들어 투구 스타일, 배경, 또는 앞으로의 전망 같은 것들 말이에요. 김정엽은 기아팀의 유망한 젊은 선수로 지난 십칠 일 일 군에 공식 선발되었습니다. 그 전까지 그는 경기 종료를 책임지는 선수인 정해영의 부진으로 인해 주전 자리를 차지하지 못했으며 정해영은 연패 이후 이 군으로 강등되었습니다. 김정엽은 그 자리를 대신해 선택되었고 이는 그가 처음으로 최상위 리그에서 뛸 기회를 얻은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김정엽은 이천이십오 년 드래프트 오 라운드 사십오 순위로 기아에 입단했으며 순위는 높지 않았지만 팀의 기대와 잠재력을 보여주는 수치였습니다. 기아의 이범호 감독은 젊은 선수들의 열정과 투지를 보고 싶어 했으며 이에 김정엽에게 기회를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일 군에 올라온 지 약 사 일 만에 그는 오 점 차로 뒤진 상황에서 출전 기회를 얻었는데 이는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자신의 실력을 보여주고 소중한 경기 경험을 쌓을 기회였습니다. 이 경기는 김정엽의 프로 경력의 시작일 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팀의 신뢰를 증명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김정엽은 큰 부담 없이 마운드에 올랐다. 젊은 투수답게 주눅들지 않았고 자신의 공을 자신있게 던졌다. 경기 초반 관중들의 시선이 쏠린 가운데 그는 첫 타자와의 승부에 집중했다. 초구부터 그는 망설임 없이 시속 백사십팔 킬로미터에 달하는 빠른 직구를 과감하게 던졌다. 그 공은 포수 미트에 강하게 꽂히며 스트라이크존 한가운데를 가르며 지나갔다. 첫 공부터 위압감 있는 투구를 선보인 그는 마운드 위에서 단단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선두타자는 박주홍, 결코 쉽게 넘길 수 없는 타자였다. 김정엽과 박주홍의 승부는 치열하게 이어졌다. 볼카운트가 계속 변하며 두 선수 모두 물러서지 않았다. 일 구, 이 구, 그리고 삼 구, 그렇게 수싸움이 반복되며 어느덧 십 구까지 이어진 긴 승부. 김정엽은 집중력을 잃지 않고 끝까지 공격적인 피칭을 이어갔다. 결국 박주홍의 방망이 끝에서 맞은 공은 내야를 향해 굴러갔고 삼 루수가 침착하게 처리하며 일 루로 송구했다. 타자는 아웃. 김정엽은 경기의 첫 아웃카운트를 성공적으로 잡아내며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다.
이 장면은 김정엽이라는 투수가 가진 배짱과 잠재력을 잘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첫 타자와의 승부에서 보여준 과감함, 끈기, 그리고 집중력은 앞으로의 투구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우기에 충분했다.
박주홍과의 치열한 십구 승부는 이번 경기에서 가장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순간이었다. 박주홍은 경험 많은 타자답게 매 순간 집중력을 잃지 않고 공 하나하나에 강한 압박을 가했다. 하지만 열아홉 살의 신예 투수는 흔들리지 않았다. 초구부터 마지막 공까지 침착함을 잃지 않고 차분하게 공을 던지며 결국 박주홍을 내야 땅볼로 잡아냈다. 이 승부를 극복한 후 투수는 한결 자신감을 얻은 듯 보였다. 이어서 등장한 키움의 강타자 송성문과 임지열을 상대로도 흔들림 없이 공 열다섯 개로 이닝을 깔끔하게 마무리했다. 두 타자 모두 내야 땅볼로 처리하며 상대 공격의 흐름을 완전히 끊어냈다. 열아홉 살의 어린 나이에 데뷔전이라는 중압감 속에서도 뛰어난 경기 운영과 침착한 투구를 보여준 이 투수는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었다. 이런 모습이라면 앞으로 팀의 중요한 마운드 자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높이기에 충분했다. 데뷔전임에도 불구하고 프로 무대에서 인정받을 만한 투구 내용으로 팬들의 큰 박수를 받았다. 김선우 위원은 김정엽 선수의 투구 폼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다. 그는 김정엽의 투구 폼이 전체적으로 매우 부드럽고 자연스러워 보인다고 했다. 특히 직구를 던질 때 공 끝이 살짝 휘는 느낌이 있어 타자들이 예상하기 어렵고 그로 인해 구속 이상의 위력을 발휘한다고 설명했다. 또한 김정엽이 포심 패스트볼을 던지는 타점이 굉장히 좋다는 점도 눈에 띄었다. 타점이 높고 정확하기 때문에 공이 일관성 있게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가고 이는 투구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높여준다. 더불어 그는 김정엽이 낙차가 큰 너클 커브를 던지는 점도 인상적이라고 말했다. 낙차가 크다는 것은 공이 타자 앞으로 떨어지는 궤적이 크게 변한다는 의미로 타자들이 공을 타이밍 맞춰 치기 매우 어렵다. 이러한 변화구는 경기 상황에서 매우 큰 무기가 될 수 있다. 김선우 위원은 또 김정엽이 투구 시에 키킹 동작을 하면서 팔을 빼는 동작이 부드럽고 유연해서 부상 위험이 적을 것이라고 평가했다. 투수의 동작이 부드럽다는 것은 체력 소모도 줄이고 장기적으로 꾸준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종합적으로 김선우 위원의 평가는 김정엽 선수가 뛰어난 투구 기술과 좋은 몸 상태를 갖추고 있으며 앞으로 큰 성장이 기대되는 선수임을 잘 보여준다. 이러한 평가를 통해 김정엽 선수가 앞으로 더 많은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아, 김정엽 투수의 그 버릇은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공을 던질 때 고개가 먼저 숙여지면 시선이 타깃을 끝까지 따라가지 못하니까 제구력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투수 입장에서는 타깃을 끝까지 보는 게 아주 기본적인 원칙 중 하나인데 그걸 놓치면 정확한 컨트롤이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구가 괜찮다면 다른 부분에서 보완을 하고 있거나 경험으로 커버하는 걸 수도 있겠네요. 혹시 이 부분에 대해 더 분석한 내용이나 보완책 같은 게 있나요? 김정엽은 경기에서 단 열다섯 개의 공을 던졌지만 그중 네 개만이 볼, 볼, 이었는데 이는 매우 인상적인 숫자로 그가 공을 매우 잘 컨트롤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해설자 김선우는 두산 베어스 역사상 가장 뛰어난 좌완 투수, left-handed pitcher 중 한 명으로 백일 승을 기록한 유희관을 떠올렸다. 유희관은 느림의 미학으로 불리는 독특한 투구 스타일로 유명하다. 그의 투구 속도는 약 백삼십 킬로미터 퍼 아워로 프로 야구계에서 가장 빠르지는 않지만 뛰어난 공 컨트롤과 세밀한 정확성 덕분에 꾸준한 성적과 화려한 경력을 유지할 수 있었다. 흥미로운 점은 유희관이 공을 던지기 전에 머리를 낮추는 독특한 투구 동작을 가진다는 것인데 이것이 그가 집중력을 높이고 더 정확한 투구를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보인다. 이는 야구에서 속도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심, 기술, 그리고 컨트롤 능력이 선수들이 오랫동안 성공하는 데 핵심 요소임을 보여준다. 김선우 위원의 이 발언은 투수들의 투구 자세와 제구력 간의 관계에 대해 흥미로운 관찰을 한 것이네요. 보통 고개를 숙인 자세는 투구 밸런스나 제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유희관 선수는 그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제구력을 보여줘서 신기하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특히 고개가 먼저 숙여지면 커브 구속이 떨어지고 제구가 흔들릴 수 있는데 유희관 선수는 그런 문제가 거의 없다는 점을 높이 평가한 것 같네요. 투수 자세와 제구의 상관관계를 생각해보면 꽤 흥미로운 분석이에요. 성영탁 선수 이야기는 정말 대단하네요. 데뷔 후 십칠 삼분의 일 이닝 연속 무실점이라니, 케이비오 역사상 삼 위라니. 이건 정말 엄청난 기록이에요. 팀에서 발굴한 새 얼굴 중에서 단연 빛나는 존재였던 것 같고 그 활약 덕분에 필승조 자리까지 차지하며 기아 불펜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다니 정말 기대되는 선수네요. 성영탁 같은 신예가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이는 건 팀에게도 큰 힘이 될 테고 부상으로 힘든 상황 속에서 희망을 주는 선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올해 기아 신인 투수들인 김태형, 일 라운드, 과 이호민, 이 라운드, 도 일 군에서 기회를 받았지만 아직 붙박이 자리까지는 차지하지 못한 상황이군요. 신인들이 일 군 무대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한 경우가 많아서 어느 정도 예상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뒤로도 새로운 투수 발굴이 더뎌서 결국 트레이드로 김시훈, 한재승을 데려왔는데도 아직 완전히 만족할 만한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니 기아 입장에서는 불펜 강화가 시급한 숙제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김정엽 선수는 데뷔전에서 좋은 인상을 남기면서 기회를 잘 살렸다는 점에서 기대가 크죠. 다만 성영탁 선수처럼 꾸준히 일 군에서 자기 역할을 해내는 건 또 다른 도전이니까 앞으로의 경기력과 멘탈 관리, 체력 관리 등이 관건일 것 같아요. 기아가 오 강 싸움 막바지에 있는 만큼 김정엽이 성영탁처럼 팀의 확실한 힘이 되어준다면 큰 보탬이 될 텐데 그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있다고 봅니다. 김정엽의 일 군 데뷔 경기는 저에게 정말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구 회 마지막 순간의 긴장감 넘치는 경기 상황 속에서 그는 과감하고 대단한 담력을 보여주며 중요한 수비 플레이를 성공시켜 팀의 흐름을 유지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는 김정엽의 투구 기술이 안정적인 수준에 머무르는 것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감정 조절과 경기 정신 또한 뛰어나다는 점을 나타냅니다. 이런 점은 그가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의 투구폼과 경기력을 분석해보면 다양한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과 상대의 압박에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김선우 해설위원도 그의 경기력을 아낌없이 칭찬하며 김정엽이 단순한 유망주를 넘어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 핵심 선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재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제가 특히 높이 평가하는 부분은 해외에서 쌓은 전문적인 훈련과 경기 경험이 김정엽의 전반적인 기술 향상과 고수준 경기에서 요구되는 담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탄탄한 기본기와 긍정적인 태도의 조합은 앞으로 그가 더욱 완성도 높은 선수로 성장하고 다음 시즌들의 폭발적인 활약을 펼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김정엽의 데뷔 경기는 개인적인 전환점일 뿐만 아니라 뛰어난 투수 유망주를 보유하게 된 기아 타이거즈의 긍정적인 신호임이 분명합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코칭 스태프의 지도 아래 그는 앞으로 더 멀리 나아가 팀의 눈부신 성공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